신명기 오 장 이십육 절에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육 절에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구 절에 우리와 같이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스스로 자존하신 하나님, 이 광장을 지나시는 모든 분들에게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마음의 평강과 자유함 속에 살아가는 복을 주옵소서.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고 발견하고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믿어 모든 죄를 사함받고 죽었던 영이 살아나 구원을 얻고 천국을 소유하게 하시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는 복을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이 영원히 사는 곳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은 이 땅에서 살다가 어쩔 수 없이 반드시 몸이 죽는 경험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몸이 죽는다고 해서 그것이 끝이 아니고 죽음은 또 다른 삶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몸이 죽은 이후의 세계는 영원한 세계입니다. 그 영원한 세계는 두 곳으로 나뉘어집니다. 한 곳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들어가서 살 영원한 천국이 있고, 한 곳은 죄인들이 들어가서 고통받을 영원한 지옥이 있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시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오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의 기록처럼 성경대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어주셨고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구속주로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순간에 우리는 모든 죄를 다 용서받게 되고 죽었던 영이 살아나게 되고 구원을 얻게 되고 천국을 소유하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비로소 하나님의 백성이라 인정받게 됩니다. 이 광장을 지나시는 여러분, 일평생 살아가시는 동안에 반드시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속주로 믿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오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하심 속에 살다가 몸이 잠드는 그 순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영생하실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